예, 제가 또 말상 앞에 왔습니다. 녹양역 문을 안 닫아서 또 차가 오나 마지막 이번 차만 보고 가려고. 저기 어떤 젊은 친구 앉아 있어서 우는 소리가 들려서 어떤 괴로움이 있구나. 위로해주는 차원에서 또 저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어디서 막걸리를 한 잔 사주면서 얘기 좀 하러 갔더니 늙은이 소리 들으니까 왜 여기까지 살았나, 왜 의학이 발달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오래 살가나 그런 마음이 드네요. 차 하나 가는 거 찍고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늦은 시간에 전철이 들어왔습니다. 늦은 시간에 내리신 분을 보겠습니다. 네 분밖에 안 내리시네. 다들 귀가가고. 어, 저기 또 나오시네 많이. 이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? 한번 마음을 읽어보겠습니다. 하루 종일 고생하고 누구를 위해서 고생해? 나를 위해서, 나라를 위해서 활기차게 집에들 가십니다. 계속 나오시네요. 이 늦은 시간에도. 이분들은 아까 그 친구 같은 사람들이 아니겠죠. 울고 있어서 위로로 갔더니 늙은이 자꾸 늙으면 죽으랐는데 아직 안 죽으면 어떡하라고 그래요. 다 이제 가신 것 같네요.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게 누군데, 니들 핸드폰 갖고 다니고 집에 가면 인터넷 있고 편하게 살잖아. 우린, 우리 시대는 전화도 없고 면사무소에서 텔레비전하고 기밀 추, 뭐야 레슬링 거 보던 시대를 살았고, 군대 삼, 삼십육 개월이냐 삼 년 몇 개월 하고 나와서 그 더운 사우디 가서 돈 벌어서 붙여서 오늘 흘러왔는데 어른도 공격 못하고 늙은이로 통하는데 우리가 니들 이 나라 니들이 숨 막혀서 나 집을 못 가고 지금 밤새 지금 두 시까지 서 앉아 있습니다. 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? 우리 삶이 후회가 돼요. 이 나라를 살릴 게 아니라 그때 그 돈 가지고 그냥 차차차 유흥이나 즐길 걸. 이런 애들 키우려고 우리가 고생했나 하니까 숨이 막힙니다. 이상입니다.